입니다. 네, 오늘은 한번 샌드 프리미엄, 네, 샌드, 네, 이 모래, 샌드 FREE. 저는 프리미엄은 없어서, 네, 프리로 해봅니다. 네. 이게 일단 가장 얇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이겁니다. 제일 큰 게 이거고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이걸로 할 거예요. 제일 큰 걸로. 일단 제일 큰 걸로 가로를 막습니다. 그리고 위에 라바를 쏟아줘요. 라바, 즉 용죠. 네, 라바를 쏟아줍니다. 그럼 아마 라바가 계속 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수증기를 이렇게 뿌려줍니다. 위에 가서 박히죠 또? 이렇게 수증기를 계속 이렇게 보내주고, 네, 수증기를 이렇게 계속 보내줍니다. 하고 이걸 여기서 탁, 탁 터뜨려줘요. 약간 밑에까지 영향이 이렇게 서로 이렇게 만납니다. 만나서 이제 서로 변하는 셈이 되는 거죠. 네. 다시 한번 탕 터뜨리고 한번 더 탕 터뜨리고 여기 터뜨립니다. 하고 여기도 이렇게 터뜨리고 터뜨리고 터뜨립니다. 이렇게 터뜨리면 돼요. 터뜨리면 이렇게 녹화 종료할 뻔했네요. 이렇게 싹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바로 이렇게, 아, 잘못했다. 라바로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쫙 깝니다. 네, 하고 이제 여기서 이제 떨어지는 걸 이렇게 치는 겁니다. 떨어지는 걸 이렇게 치고 있어요, 지금. 네, 그러면 지금 여기 위에 금 가시는 거 보이죠? 금 가시는 거 보이죠? 위에까지도 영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불꽃놀이, 불꽃놀이. 네, 이렇게 이미 딱 해놓고 여기 이렇게 딱 하나 해놓으면 와서 부딪혀요. 여기 딱 해놓으면 와서 부딪혀요. 부딪혀. 이렇게 이제 틈이 안 보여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벽돌로 여기를 막아주고 하면 여기 남은 걸 이렇게 터트려주고요. 벽돌로 다시 한번 이렇게 막습니다. 네, 이제 이걸로 또 이렇게 벽돌로 한번 더 막습니다. 벽돌을 일단 막았죠? <clears throat> 잠시만요. 네, 됐습니다. 벽돌을 막았죠? 그러면 이제 여기 밑에다 이걸 이렇게, 이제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깝니다.
이렇게 깔리죠? 네, 깔릴 때까지 기다려보죠, 한번. 어느 정도 됐을 때 제가 멈추겠습니다. 너무 느리네요. 이렇게 더 빠르겠어요, 이게. 시간을 멈춥니다. 그리고 지우개로 이렇게 싹 지워줍니다. 초록색을 일단 없애고 위에 이렇게 라바도 여기 있던 거를 치워줍니다. 지웠죠? 하고 그냥 라바로 여기를 이렇게 메꿉니다, 이제. 그냥 라바로 메꿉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냥 초록으로 이렇게 메꿉니다. 저는 이제 풀겠습니다. 소환을 해줍니다. 이렇게 되면 이렇게 계속 터지죠? 터진다면은 정말 멋지네, 지금. 지금 보세요, 여러분. 이제 그냥 이렇게 나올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딱 뿌리면, 하고 여기다 또 이렇게 뿌리면, 아, 버블 파이터 소리입니다. 버블 파이터 소리. 용암이 다 떨어졌는데도 여기 묻어있는 거예요. 묻어있는 거. 역시 대단하네요. 네, 정말 이 게임 만든 사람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정말 대단합니다. 정말 써요. 네, 이상 제로. 이상 제로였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어딨지? 응? 응? 잠시만요. 어디 있는지 모르겠거든요. 어디 있지? 여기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이상 제로였습니다.